잉어TV 토목시공기술사 공부 180일 코스 103일차 공부 메뉴 금방 지나갑니다. 오늘의 한마디. 사람에 따라 기술사 수험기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 있고 상당히 긴 준비기간이 소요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삶의 길이 전체로 봤을 때 정말 짧은 기간입니다. 반드시 이 힘든 시간들은 금방 지나갑니다. 하지만 취득 후 긴 인생을 통틀어 기술사라는 타이틀은 죽을 때까지 따라옵니다. 그것을 생각하며 파이팅! 오늘은 뭐 공부하면 돼요? 잉어 교재 만들기 프로젝트 3개 강의 청취하시고 관련 강의 내용을 서브노트에 정리해 봅시다. 단 무작정 필사하지 마시고 본인이 보유한 교재나 자료에 추가 내용 그리고 현장 경험 사례가 있다면 함께 정리하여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서브노트를 만들어 봅시다. P.S.M. Precast Segment Method 강교가설공법 사장교와 Extradosed교 오늘의 공부 확인 질문입니다. 사장교 형식의 장단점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